저희 일 차, 일 차 함수 됐잖아요, 저희.
함수. 그 함수하고 다르지. 경우형. 이건 고등함수가 나와서 그런 거야. 제껴 이건 모르면. 그 다음 함수가 뭔지를 몰라?
아니, 함수가 뭔지 알죠? 일 차 함수, 이 차 함수.
아, 그건 아, 그런 개념이 아니야. 어쨌든 제껴. 그 다음 영부터 구까지 숫자.
응.
일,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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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일, 칠, 칠.
음.
두 개의 숫자가 같은 걸 찾는 거 아니야.
아, 그쵸.
그럼 A, A, B를 일단 뽑아야 되니까 앞에 영이 오면 안 되지.
그쵸. 이거는.
그래서 어려운 거야 이게. 구백십 밖에 안 되잖아. 응?
그러니까 에이비에이도 되고 에이에이비도 되고 비에이에이에이도 되니까 어려운 거죠.
어쨌든 에이비비하고 이거니까 이거는 에이비에이, 비에이에이 세 가지 세 가지니까 여섯 가지 나올 거 아니야.
네. 네.
그럼 어쨌든 아홉 개 중에서 두 개 뽑으면 되지.
그쵸.
그럼 삼십육 가지가 있지. 아홉 개 중에 두 개 뽑는데.
네.
근데 A를 두 번 할지, 예를 들어서 삼하고 칠을 했다 그러면 삼을 두 번 쓸지 칠을 두 번 쓸지 모른다는 얘기야.
그쵸.
그러니까 삼십육 개가 아니라 두 가지가 더 있는 거지. 두 배가 더 있지. 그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돼? 세 개씩 있지.
네. 그러면은 이백십육 개.
그러니까 이백십육 가지가 되는데 그거는 영이 없는 경우잖아.
영이 있는 경우까지 쳤을 때는 그쵸.
아홉 개 추가해야지. 백부터 구백까지. 그러니까 이백이십오 가지 나와 안 나와?
이백이십오.
자, 그렇게 되고요. 자, 일로 시작하는 숫자가 되는 거야. 알았어?
네.
음. 일로 시작하는 거 일, 일, 이 이런 식으로. 응? 그럼 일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고 타수가 추가될 수가 있지. 그럼 일이 추가되는 경우는 일하고 another a라는 게 있겠지.
그쵸.
그 다음에 일, a, 일이 있겠지.
그렇겠죠.
근데 another one을 추가하는 거는 몇 가지?
한, 한 가지.
영, 아, 일 쓰면 안 되지.
일. 아,
영부터 구까지 일 빼고 아홉 가지지.
네.
곱하기. 그럼 두 가지 하면 되지.
곱하기.
그럼 열여덟 가지지.
네. 에다가 아홉 가지 추가해야 되잖아요. 저거 아홉 가지.
조용해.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일 말고 다른 애 추가할 수 있지.
네.
일 에이 에이. 그러니까 그게 몇 가지?
아홉 가지.
그러니까 스물일곱 가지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